오늘 아저씨 술안주는 부세, 조기는 아니죠. 그래도 부세도 조기는 조기입니다. 이렇게 부세 두 마리를 튀겨서 소주 한 잔을 하겠습니다. 뭐야 너는? 야, 칠복이는 생선 먹을 준비하고 있구나. 아닌 척하지 말어. 먹고 싶은 거 다 알아. 같이 먹자. 머리는 길냥이들 주고, 꼬랑지도 길냥이들 주고, 니들은 살만 아빠랑 나눠 먹으면 돼. 아, 요렇게 한 삼 일 저녁은 먹을 수 있어. 갈치는 아빠 밥 안주 해야 되고, 이럴 때 제일 손해가 주니어죠. 주니어 줄 거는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통조림이랑 개껌이랑 따로 준비해 놨습니다. 난 강아지들한테 머리도 안 줘요. 생선은 머리통 부분에 좀 강한 가시가 있어서 행여나 목에 걸릴까봐 살만 줍니다. 그리고 잘하면 여기서 낚시하면은 돼지고기 좀 나올걸? 저리가. 자, 아저씨는 한잔 하겠습니다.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졌네요. 자, 아빠부터 먹어보고. 오! 오! 아빠부터. 음! 맛있다. 알았어, 봐. 식어야 되니까 좀 기다려. 와, 복순이 거. 이거. 칠복이 거. 뜨거워.
이놈은 복순이는 뜨겁고 뭐고 간에 그냥 꿀꺽 삼켜버리는 스타일이라 가시 있는 거 주면은 제일 먼저 목에 걸릴 놈이고, 칠복이는 뜨거운 걸 아예 못 먹어요. 완전히 식어야지 먹기 때문에. 이렇게 봐! 이렇게 올려놓고 식은 다음에 줍니다. 항상 형아 거를 조금 커요. 오빠 거는. 막내는 조그만 거, 조그만 거 먹되 좀 자주 주는 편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칠복이 이리 와. 칠복이 이리 와. 칠복아 이리 와. 이쪽으로. 자, 칠복이. 꼭꼭 씹어 먹어. 흠. 너무 맛있어. 와, 머리통이 엄청 크네. 컵에 겨우 들어가겠네. 하나. <laughs> 뜨거우니까 뱉는구나, 복순이도. 컵이 어딨냐. 컵에다가 고양이 줄 건 따로 담아서, 고양이들은 지금 아저씨 이렇게 생선 굴 때마다 항상 담 밑에 줄 서 있어요. 요거는 고양이 거. 고양이 거. 다행히 고양이는 어미가 새끼부터 먹이고 자기가 먹기 때문에 어쩔 때는 새끼가 다 먹어서 어미는 침만 흘리고 말 때도 있어요. 더 줘? 가만있어 봐. 응. 가만있어 봐. 뜨거워. 후라이팬이 아직도 열이 안 식어서 뜨거워. 아빠는 좋은데 응. 아니, 이거 가시 있으니까 칠복이 네가 또 또 또! 칠복이! 이리와 복순이. 응. 어이. 이거 됐어. 기다려. 저리가. 이렇게 아저씨는 거의 매일 술을 먹다시피 하니까 매일 아저씨 술 먹는 시간만 되면은 아이들이 주변으로 몰려와요. 옛날, 아, 요거 올해 사월 달에 간 복순이도 그런 버릇을 십 년이나 들여놔가지고 십 년이 아니라 한 일곱 살인가 여섯 살 때부터 이 시간쯤 되면 냉장고 문을 열고 소주병을 물어서 아저씨한테 갖다 줬었죠. 술 쳐드세요 하고. 그래야지 지가 안주를 얻어 먹을 수 있으니까. 담배 연기를 엄청 싫어했던 복순이. 아, 지금은 이 복순이는 아직 어려서 모르고 칠복이는 많이 싫어합니다. 재채기를 할 정도 담배 냄새를 싫어하고, 주니어는 싫어도 좋은 척합니다. 리트리버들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유난히 복순이만 싫으면 싫다고 얘기를 했죠. 방귀 꼈지? 들어가! 들어가! 방귀 꼈잖아! 냄새나, 이 새끼야. 매일 하는 행동입니다, 아저씨가. 전부 다 한 분이 보내주세요. 어떻게 하루에 한 개씩 오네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왕홍은 온라인상의 유명인사를 뜻하는 왕로와 홍론의 줄임말로 주로 웨이보 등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활동하면서 많은 팬과 영향력을 지닌 이들을 일컫는 말인데, 좀 더 쉽게 말하면 유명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중국 왕홍 업계의 황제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는 립스틱 오빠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이가기입니다. 친근하고 소탈한 이미지에 특유의 리액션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캐릭터를 구축해 현재 웨이보에 삼천만의 팬을 보유하고 있으며 한 해 이백오십억 정도를 벌어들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뒤를 잇고 있는 이가 라이브 방송 판매 여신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미아입니다. 천팔백칠십만의 팬을 보유한 그는 주로 뷰티 제품을 판매하는데 이천십구 년 삼월 뷰티의 성지 한국을 방문해 사백육십만 명이 보는 라이브 방송 앞에서 일 초당 이만 개의 물품을 판매, 다섯 시간 만에 컨테이너 열두 개 분량의 물건을 완판시키며 방송에 참여한 칠십여 개 한국 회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지명도는 중국에서 상상을 초월하지만 이들보다 더 중량급 인사는 따로 있습니다. 주로 중국 내에서 인기가 많은 이들과는 달리 중국을 넘어 국외에 더 많은 팬을 보유하고 중국 당국의 적극적인 지지까지 얻고 있는 인물이 바로 얼마 전 유튜브에 김치 관련 동영상을 올린 리즈치입니다. 리즈치는 이천십오 년부터 혼자 핸드폰을 설치해놓고 그 앞에서 대략 만 편 정도의 음식 관련 영상을 찍어 중국 동영상 앱인 메이파이에 올리면서 크리에이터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크리에이터들을 종합 관리하는 기획사인 웨이니에는 그녀의 영상에 호감을 느끼고 이천십육 년 구월 리즈치와
물은 주니어 삶은 달걀이랑 만두 쬐끔이랑 저리가! 주니어 거 새끼야. 저리가. 안 돼! 넌 방에서 먹어가면서 이 새끼가 먹어 주니어. 새끼. 주니어 먹게 놔둬. <laughs> 맛있어? 안 되게 찢지 마. 이거 쓰레기야.
또! 그런 거 찢지 말라고! 아빠 신발 또 벗겨졌잖아. 아우, 다리 아파. 주니어, 주니어, 신주니어. 아, 이뻐라. 아빠 뽀뽀. 주니어. 어, 눈물 또 조금 흘렸네. 기다려, 나갈게 해놓고 조금 늦게 나왔어요. <laughs> 그랬더니 안 나오나 보다 하고 포기했던 거 봐요. 주니어? 삐졌어? 아빠 나왔잖아. 새끼야. 뽀뽀, 뽀뽀해줘. <laughs> 그래, 그래, 고맙다. 애나 먹어라. 이거야? 이제 아빠 들어간다. 이제 내일, 내일은 이제 마당에서 뛰어놀 거야. 그것도 오후에 마당에서 뛰어놀 거야. 아빠가 이제 목줄 풀어주고 뛰어놀게 할 거고, 모자도 가위로 잘라줄게. 답답하지 않게. 아들. 오이씨, 눈 밑에가 많이 검해졌네요. <coughs> 안에서 생선 냄새 나고 이놈들 먹는 소리도 나고 방에 들어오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그걸 매번 해줄 순 없어. 넌 일주일에 한 번만 방에 들어오고 마당에서 풀어주는 거는 거의 매일 하다시피 할게. 아빠가 너무 많이 아프지만 않으면. 알았지? 아들, 내일은 귀 청소하고 눈물샘도 좀 닦고. 그냥 아빠 간다. 자, 들어가서. 순하고 여린 놈. 아, 머리 아프다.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 아빠 들어간다. 복순이가 자주 나올 거야. 오늘 이 아저씨 그릴 생겼는데, 아, 너무 추워서 조금 한 열두 시 되면은 지금 이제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 눈에 익히려고 보고는 있는데 안 춥냐 니들? 다시 옷 입혀줄까? 아, 옷 빨으려고 세탁기 안에다 넣어놨다. 내일 진짜 춥대. 꼭 수능 보는 날은 이렇게 추워지더라. 아이 새끼들아, 저리 가. 아파, 다리 아파. 추워서 북하다고 생각해서 그저께 보일러는 다시 꺼버렸는데 다시 켜야 될 것 같은 느낌. 이것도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 이 겉옷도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 야! 하지마! 아, 커피도. 어, 저 커피 내리는 게 고장났어. 물이 따뜻하게 데펴지질 않아. 먹다가 깜짝 놀랐네. 차가워서. 아저씨는 완전 무장했습니다. 하지마! 옷 티스나. 이씨. 새 옷이란 말이야, 이 새끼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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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왜? 어, 자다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전기장판 코드가 빠졌던 모양이에요. <laughs> 추워서 일어났네, 오늘은. 여섯 시에 눈 떴네. 추워서. 그래도 칠복이가 가슴에 안겨자가지고, 칠복이 꼭 아저씨 가슴에 이렇게 폭 파묻혀서 자서, 이러면 발밑에서 자고. 그래서 추위가 조금 덜했어요, 얘 때문에. 아, 지금은 뭐 따뜻해요. 옷도 점퍼도 들쳐 입었고 전기장판도 잘 들어가고. 이따 저녁에는, 내일은 여기도 영하로 떨어질 것 같아서 이따 저녁에는 보일러를 켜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문도 닫아놓고.
이놈들이 또 열겠지만. 아파! 니, 니들 화, 오줌 좀 화장실에다 싸면 안 되냐? 나가서 싸지 않고? 내 아줌마 오면은 니들 기저귀 좀 찾아놓으라 그래야 되겠다. 기저귀 깔아놓으면 거기다 싸겠지? 아, 이제 몸이 좀 녹았다. 아씨, 얼어 죽는 줄 알았네. 열한 시인데 처음 나왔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이제 나와서 고양이 밥도 주고 주니어 밥도 줬습니다. 세 놈이 같이 먹어요. 저렇게 밥에 한 통에다 밥을 사료를 담아주면은 세 놈이 다 같이 먹습니다. 주니어랑 같이 머리를 집어넣고 먹을 수 있는 거는 복순이만 가능하고요. 두 놈이 다 먹고 배불러서 나가 있으면은 칠복이가 먹습니다. 칠복이 지금 개껌 먹고 있어요. 주니어가 요즘 개껌을 좀, 아, 구독자님이 보내준 고기 달라붙어 있는 개껌을 줘야 되겠네요. 일반 개껌을 주면은 안 먹고 다 쟤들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살코기가 붙어 있는 개껌을 줘야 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좀 푹해졌어요. 하, 내일 모레는 약수물도, 내일은 약수물도 들어가야 되고, 오늘은 아무도 안 오는 날이라 <laughs> 복순이를 지금 이틀째 풀어주고 있습니다. 복순이한테 제일 좋은 날이죠. 토요일이랑 화요일이. 그날은 안 묶어놓거든요. 아저씨가 한 손으로 묶을 수도 없고요. 주니어 기다려. 아빠가 개껌 갖다 줄게. 껌. 고기 묻어있는 껌 갖다 줄게. 왜?
도데체 네 속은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네요. 안에 봐서 휴지가 나갔거나 그러면 버려야 되고, 아저씨가 휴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뭐 떨어져 나갔네. 응? 이게 어디 있는 건데 이렇게 떨어져 나갔니? 그냥 아저씨가 보는 거는 잭이 빠졌거나 헐렁하게 꽂혀 있으면은 그것만 다시 손보면 되니까 그건 아저씨가 알아서 할 수 있고, 이 손인데 뭐가 빠졌을까? 아, 별거 아니다. 이거 빠진 건 이거였나? 아니잖아. 전혀 열을 받지 않아서 커피를 마실 수가 없어서 이놈을 하나 살까? 아니면 그냥 커피포트는 있으니까 믹스커피나 한 박스 사서 그냥 먹을까 하다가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는 한번 봐야 되겠다. 이렇게 봐서 모르면 버리면 되니까 버리기 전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 잭이 여기 들어가고 센서에 하나 들어가고. 하지마 칠보가 고양이 밥 먹게 냅둬. 여기 있는 거 멀쩡하고 여기도 멀쩡하고. 자, 아저씨는 나사 두 개를 풀어서 이걸 벗겨내고 그냥 꽂혀있는 잭만 꼭꼭 눌러줬을 뿐입니다. 이거는 바닥 받침대에 관련된 거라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전기를 꽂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닥이 따뜻해지는 열기가 느껴지면은 다시 조립을 해서 사용을 할 거고, 근데 좀 닦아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깜짝이야. 차요. 아저씨 저 찌개 끓여 먹고 하는 것도 고장났었는데 안에 열어보니까 잭이 뽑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쳐서 쓰는데 이것도 혹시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해서, 아, 전기 꽂았지? 빼고 납땜한 건데 선에도 이상이 없고 지금 요 가운데 있는 게 요게 열 센서인데 그게 맛이 간 것 같습니다. 선에는 아무 이상 없고 이 물이 순환되면서 요 보이시는 양은 파이프 있죠? 이렇게 이게 열로 데펴지면서 물이 뜨거워지는 건데 열 센서가 맛이 가서 데펴지지가 않습니다. 순환도 안 되고요. 순환 모드 돌아가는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하여간 여기에 다 붙어 있는 건데 여기에 다 맛이 갔습니다. 전기는 정상입니다. 선은 하여간 다 정상이에요. 키, 코드를 키면은 불도 들어오는데 열 센서가 갔습니다. 그래서 주문을 했습니다. 커피 메이커를. <laughs> 삼 년 썼으니까 많이 썼어요. 커피포트도 보통 삼 년 쓰면은 고장나더라고요. 수명이 마른 대팔인데 뭐 중국산이라 같습니다. 님은 같습니다. 주문했습니다.